일반 영상 따로 찍어야지.
주세요. 오늘도
여행 와서 행복해요.
부끄러워.
행복해요. 짠, 짠. 날씨 좋아서 좀 밖에 나가. 응, 뚱땅땅 뚱땅땅 뚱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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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따 뚜따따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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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따. 이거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야. 어.
이런 딱 다 찍고 해야지. 응? 아! 이서. 이서. 왜 그래?
딱 이거였던 것 같은데? 두 개가 똑같은데?
응. 비슷해.
얘랑? 아까 왔던 데로 또 왔네? 또 왔네? 또 왔네?
뭐죠? 왜 안 열리죠?
완전히 내려.
어.
시원하다.
오? 일어나게? 오! 오, 이서와! 이서와, 일어났어? 오, 올라가게, 거기? 와우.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돼. 이서와. 올라갈 거야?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해버릴 거야? 들어와 있거든? 여기. 이서와. 이서와. 어디 봐? 이서와. 어디 봐?
뭐 봐? 이서와 뭐 봐? 뭐 봐요? 어이?
준서 개인기 있어?
이 조그만 것들은 홍게인가?
어, 홍게, 홍게. 살 없는 거. 라면에 넣어 먹는 거.
와우. 골뱅이.
뭐야, 신기하지? 뭐야, 봐봐. 신기하지?
와. 물고기 진짜 많다. 와. 이건
오늘 부끄러워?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, 저 준서야. 오늘도
여행 와서 행복해요.
응.
말해야지.
아니야.
알았어, 여행 와서 행복해요.
부끄러워.
행복해요.
자, 짠.
짠, 짠. 예.
한국 얘기. 얘가 한국 나쁜 얘기야.
잘 논다.
나쁜 얘기.
이거 좀 치워볼까?
그러게.
그래 딱딱한 거 치워버려.
맞아, 그런 거에 머리 박으면 안 돼.
내가 보여줄게.
이거 진짜 잘 놀아준다, 준서형아.
그래, 그 정도 하면 되겠다.
그때 자꾸 몰라.
준서가 뭐 장난감 한두 개만 꺼내줘봐. 애가 그거 가지고 노나.
준서 탈출한다, 탈출한다.
서 탈출한다. 준서야.
빨리 빨리.
아니야.
괜찮아?
아, 진짜? 나보다.
구해주세요, 구해주세요, 구해주세요.
가보.
헬로 카봇이 구해주세요. 어이구, 어이구. 콩소리 났는데 준서야?
아니, 괜찮아. 준서 준서.
머리 안 아파? 아유.
괜찮아?
애기 괜찮아.
일어날라 그래.
준서 저기서 잘 잡아.
준서야, 괜찮아?
아이고, 준서 괜찮아? 아, 씩씩하다. 역시 형아는 다르다.
아가야, 바닥 딱딱하니까 조심해.
진짜 못 나가요.
막아, 막아.
못 나가요. 그렇지, 그렇지. 준서 모서리,
그 모서리
모서리,
모서리. 준서가 분유주는 거야? 우와, 멋지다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들어줘, 이렇게. 그렇지.
완전 멋지다, 준서야. 우와.
쪽볼람.
준서양아가 밥 준다.
뭐라고 되겠다, 이제.
점점 내려와?
유튜브에 준서 얼굴 올라올 수도 있어.
그래? 유튜브 보내줘, 나 구독하게.
아직도 안 했어?
아직도 안 했어?
야, 너무 얘기.
아니야, 나 유튜브 주소를 몰랐어. 얘네가 유튜브 한다는 것만 나한테 얘기해줘.
나 근데 어떻게?
안녕. 일로 올라가야 돼?
응.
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.
좀 앉아있다 가본다.
응? 근데 차가 막힐 것 같아.
저런 장면이 꼭 있어야 되나 봐.